안녕하세요 여러분, 부활한곰돌이입니다. 자, 오늘 피드백 해드릴 분은 이시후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신 분이고요. 점수대는 이천삼백 점이라고 합니다. 피드백 받고 싶은 분 써주셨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야가 굉장히 좁습니다. 메인 힐러로서 생각을 많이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하는데 되는 대로 합니다. 최근 브리핑을 시작했는데 무엇을 언제 말해야 할지 잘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포지션 자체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아누비스는 메르시를 하면 거의 지더라고요. 그리고 궁 타이밍이 제일 어렵습니다. 아군이 두세 명을 자를 수 있는 궁극기를 사용할 때 같이 켜주는 편인데 한타 때 힐 로스 때문에 한타를 졌고요. 혹시 이때 쓰는 게 나았을 것 같다는 상황이 있으면 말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중반에 한번 욕이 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브리핑을 좀 넣어주셨나봐요. 영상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르시 나오니까 메르시 나이스 이러네. 메르시 좋아하나 보네요. 조합이 메르시 아타 조합의 라인 원탱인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솜브라. 어, 라인 되게 고통받겠다 이거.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크를 하시겠지?
공격력 증가.
하신다. 지금 위치 조금 애매한데 왼쪽으로 가 있으면 참 좋았을 것, 좋았을 것 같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언제 브리핑 하시는 거죠? 아, 들린다. 잠깐만. 마이크가 작은데 잠깐만 다시. 아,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어, 좋은 브리핑입니다. 어, 슈퍼점프.
어디가
음. 터득하셨다는?
러님 머리
약간 포지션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중간에 위치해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너무 내려와 있는 것 같아요. 자, 브리핑을 들어보죠.
어디가 러님 머리 좀 머리 좀 머리 좀. 제가 왔어요.
라인님 머리 좀. 근데 애초에 포지션을 잘못 잡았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금 포지션이 탱커보다 앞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자, 생각을 해보면 중, 팀원 중간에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포지션 자체가 탱커보다 앞에 있어요. 딜러보다도 앞에 있고. 지금 이 위치를 잡을 게 아니라 지금 메르시 위치는 이쪽쯤이 돼야 될 겁니다. 왜냐면은 우리 편이 이렇게 앞을, 내가 이거 캠을 켜야겠다. 음. 우리 편이 요렇게 바라본다고 하면, 요렇게 바라본다고 하면 요쪽에 라인이 앞에 있는 거고, 요, 요쯤에 이제 메르시가 있어서 중간쯤에 위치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앞에도 케어하고 뒤도 케어할 수 있게 그런 수호천사를 타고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너무 앞에 있는 팀원들은. 그리고 너무 앞에 있는 팀원들은 케어를 할 수가 없어요. 어차피 가면 같이 죽거든요. 차라리 탱커를 끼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지금 위치는 베, 가장 베스트였던 건 요 정도 위치면 좋을 것 같아요.
공격력 증폭. 내가 직접 나서
자, 탭 버튼 그래 눌러서 하네요.
본때를 보여주세요. 영웅은
아, 이거 발키리 좀 아쉬운데? 자, 보면은 한 명 뒤에 앞에 여기서부터 볼게요. 둔피 죽었죠?
본때를 보여주세요.
레킹볼 죽었어요. 이때까지 안 쓰고 있습니다.
영웅은
근데 여기서 브리기테가 죽은, 죽은 건 뭐 못 볼 수 있다고 치는데 여기서 상대방 두 명 잘렸는데 발키리를 안 썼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미 끝난 한타거든요. 상대방 궁도 어느 정도 빠지고. 그리고 브리핑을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떤 거에 위치에 있다 정도? 근데 그거를 다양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편이 다 볼 수 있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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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시야 확보가 메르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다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브리핑을 지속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한두 개씩만 오른쪽 겐지, 라인님 머리 좀, 이거 말고는 브리핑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뒤에 윈스턴, 아 제발 제발, 이건 음 브리핑이긴 한데 너무 빈도수가 적어요. 조금 더 늘려도 될 것 같아요. 플레이하면서 그냥 누구 보이면 그냥 바, 말을 하는 거야. 오른쪽 겐지, 어 정면 라인, 어 뒤에 아 우리 야타 물려, 야타 물려, 라인이 좀 빼봐, 방벽 안에서 나와, 뭐 이런 식. 그래서 슈점은 마스터 하셔서 그래도 나름 잘 쓰시는 것 같아요. 자, 야타가 죽었죠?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자, 방금 위치 잘못된 거 봅시다. 자, 여기서 죽었어. 레킹볼이 찍어. 우리 팀 다 여기 있고 여기 한 명 있긴 한데 앞으로 가면 적군이야. 근데 이걸 앞으로 가요. 그리고 아나한테 맞아. 피 십구. 그래서 죽어. 이거는 앞으로 가셨으면 안 돼요. 어차피 레킹볼이 한 번에 그렇게 못 죽이거든요.
영웅은
지금 발키리 타이밍은 좋았죠? 못 살립니다.
제가 왔어요.
거점 밟아주고
안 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자꾸 상대팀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마요. 차라리 방금 같았으면은 이 앞에 있는 팀원한테 슛점을 해가지고 이동을 하든가 그랬어야 돼. 굳이 가야 된다고 하면. 근데 방금 같은 경우에 갔으면 안 돼요.
제가 여기 있어요.
자, 지금 다 맞잖아. 중간으로 계속 이동하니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한번 떠서 가던지 아니면 돌아서 가던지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오른, 왼쪽에 둠피, 왼쪽에 둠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궁 잘 썼죠? 타이밍 좋았어요 방금은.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시야는 나쁘지 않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나 묶였다, 나 묶였다.
까비. 밑에를 보고 있을 게 아니라 주위에 누가 오는지 보고 어디를 피해야 될지 미리 생각하셔야 돼요. 이럴 때는 살라고 했으면.
강화를 시작할게요.
이게 애초에 무빙 자체가 무빙을 하는 곳이 적군 쪽으로 하도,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죽는 것 같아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지금 이것도 앞에 케어 못하고 너무 또 이번엔 뒤에만 있거나 팀원이 앞으로 나가주면 같이 당겨줬다가 팀원이 뒤로 빠지면 같이 당겨주는 게 좋습니다.
공격력을
뒤로.
제가 왔어요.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봐야 돼.
자, 방금 같은 때 부활했으면 어떨까요? 비트 받았잖아. 봐봐요.
제가 왔어요.
비트 받았잖아. 팔백팔십이잖아. 이거 안 죽거든요. 부활했어도 됐어요. 이렇게 넘어가서.
거점 밟아, 거점 밟아, 거점 봐야 돼.
강화. 제가 곁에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발키리 좋아요. 아, 뭐 수비 B라운드 수비 때는
알았어요.
엄청 잘한 건 아니지만 그래 나름 선방. 궁 타이밍은 크게 나쁜 건 별로 없는데 포지션이 문제네. 포지션이랑 수호천사 타는 게 문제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가야죠?
아, 위도 좀 잘라줄래?
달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 계속 보고 있으면 죽습니다. 딴 팀원들이 다 죽어요. 메인 힐러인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안으로 들어가서 살리면 되죠?
위- 위도 때문에 못 들어가는데.
안으로? 아, 너무 쫄아있어. 어떡해.
전투는 계속됩니다.
너무 신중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하고.
절 믿으세요.
좀 화끈하게 딱딱딱딱딱 했으면 좋겠어. 너무 안전하게, 너무 대놓고 막 하지, 막 하면서 하라는 건 아닌데 어느 정도는 좀 과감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플레이가 너무 위축돼 있다 보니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 느낌? 뒤에 들어오는 거 봐줘야죠? 자, 부활 가능하죠? 그렇죠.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죽겠네요. 자, regroup 해야죠?
어떡하냐, 이거.
자, 라인을 버렸습니다.
나와봐, 나와봐. 아.
음, 상황 판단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상대 픽이 뭐가 있으니까 우리 편이 어떤 어떤 픽으로 어떻게 플레이를 하자, 이런 게 없어.
위도 빨리 잘라봐.
좋아요.
그냥 딜러가 뭔가를 해줬을 때 지금처럼 그냥 이기는.
제가 돌봐드리죠.
지금 하고 있는 게 이거예요. 아, 저기 온다, 피해야지. 어, 우리 편 딜러한테 공buff 줘야겠다. 어, 힐 줘야겠다.
당신의 능력이
수호천사. 아, 힐 꼽고. 어, 좀 머네? 그러면은 수호천사 타서 날라가야지. 그 다음에 어, 한타 시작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궁 써.
둠피 여기 있어, 둠피 여기 있어. 아, 미치겠네.
끝. 이거 말고 없어요. 기본적인 거거든요.
공격력 증폭.
둠피 뒤에.
방금 브리핑은 좋았어요. 둠피 뒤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료 중이에요.
자, 라인 녹았죠? 못 살립니다.
못 살려.
절 믿으세요.
계속 똑같은 현상이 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팀원들이 계속 혼자 들어가다가 잘리니까 계속 들어가지도 못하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거 야타 살려봐야죠? 야타 안 살립니까?
나 조자 달렸다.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자, 둠피 죽였고.
되지 않을까? 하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 살릴만 하거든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우리 다시 싸워요.
가자, 가자, 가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 이게 팀원들이 있는 곳을 바로바로 따라가주는 게 아니라 너무 뒤에 위치에 있네요, 포지션이. 수호천사 도망갈 때는 상대편 앞으로 가고, 그렇지 않고 우리 팀이랑 같이 있을 때는 너무 멀어.
현대의학의 힘이란
거리 계산이 안 돼. 이렇게 누가 사람이 아닌가 봐요, 옆에.
제가 곁에 있어요.
자, 유일한 희망 겐지궁입니다. 한 명 죽였죠?
치유의 물결.
겐지 안 죽게 해야 되거든요? 이거 살려야죠?
잘리면 안 되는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야타님 일로 와야 되는데.
위도우 궁입니다. 겐지 지금 각 보죠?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야타 못 들어오네요.
아이고, 우리 야타님 잘렸다.
제가 왔어요. 강화 중. 영웅.
아, 이게 너무 느려. 서로 안 맞는 것도 있고 메르시도 안 맞고, 아, 느리고 다른 팀원들은 너무 느려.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계속 죽기만 해요, 지금 보면은.
빨리 회복되네요.
피할 수 있는 그 루트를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타고, 내가 얘를 타면 다음에 뭘 탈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
공격력을
그걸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너 준부군 안방이야. 그리고 팀원이 상대도 삼 딜이긴 한데 우리 편도 삼 딜이긴 한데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지를 모르니까 지는 거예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치유의
어, 궁 타이밍 방금 느렸어. 볼까요 다시? 우리 편 살아있고 상대 위도 잘렸어요. 보시면
이건
그냥 이때 그냥 바로 써주고 한 명 잘렸을 때 바로 써줬으면 어땠을까? 이때 이때
위도 잘랐다.
그럼 시야를 넓게 가져가면서 우리 편 케어도 앞에 나가있던 팀원도 어느 정도 했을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한 명이 잘린 상태니까 수적으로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 발키리로 진입각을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이미 죽고 나서 살리면 뭐 어떡합니까? 그죠? 그 부분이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건 영웅. 의사가 필요한가요?
어, 부활.
전투는 계속됩니다.
방금 부활 괜찮았어요?
쿠폰 시간 오 분
오 분이요?
남았습니다.
아, 와봐, 와봐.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보살펴드리죠.
뚫라요 이거?
아, 제발 살려줘, 제발.
아, 근데 딱히 봐줄 게 많이 없어 경기가.
치료를 시작합니다.
힐분배 잘하고 있죠 방금? 잘 살렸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수고했습니다.
이겼네? 자, 이분 영상 다 봤고요. 브리핑을 듣고 싶었는데 들을 게 없어. 브리핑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브리핑이냐면, 우선 상대방의 위치나 이런 부분이 시야가 딜러나 탱커에 비해 힐러진이 뒤쪽에 포지션을 위치하기 때문에 더 넓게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쪽에 누가 오는지 좀 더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편 딜러나 탱커진들이 못 보는 상대편의 포지션 혹은 위치를 봐줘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 볼 수는 없겠지만 볼 수 있는 한 최대한 많이 보면서 최대한 이야기를 많이 해줘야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번에 이제 우리 편 궁극기가 이제 있으니까 우리 편 궁극기가 어떤 게 어떤 게 어떻게 있는지 탭 버튼을 눌러가지고 그 탭 버튼을 가지고 아 이거는 뭐 라인 이번에 자리야궁이랑 한조궁 있으니까 이번에 자리야궁에 한조궁 써보자. 그 다음에 다음 턴에는 우리 그거 끝나면 라인궁 써봐. 그 다음에 우리 죽을 것 같으면 이번에 비트 써줘. 아니면 초월 써줘. 그 다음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이끌어 나가야 되는 브리핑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런 브리핑이 없고 그냥 아 뒤에 윈스턴, 오른쪽 겐지 한 네 번 했나요? 다섯 번? 브리핑? 그거 말고 나 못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생각을 하셔서 우선은 보이는 건 다 브리핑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쓸데 없더라도 보이는 건 다 브리핑을 해요. 상대방 위치. 그 다음에 우리 편 궁체크 꼭 하셔야 될 것 같고 상대편 궁체크 꼭 하셔야 될 것 같고 탭 버튼을 누르고 계시니까 그 탭 버튼 누르는 거 자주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가끔씩 확인하는 거 한타 끝날 때마다 한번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 그런 습관 좀 들이시고, 그 다음에 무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무빙 같은 경우에는 어... 아누비스 B거점 같은 경우는 크게 나쁜 건 없었는데 A거점 때 음, 좀 아군 라인보다 탱커진보다 좀 앞에 있는 위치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 하지 말고 우리 편 탱커 뒤에 숨을 수 있는 위치, 탱커 뒤에 숨으면서 장애물까지 낄 수, 에, 건축물, 어, 건축물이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장애물까지 피할, 그, 껴서 이게 볼 수 있는 그런 위치, 그런 위치를 좀 잡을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꾸 상대편이 있는 위치로 수호천사를 좀 타러 가시는 경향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거 절대 하지 마시고 한 명이 물러오면 그 자리 고수하면서 슈퍼점프나 아니면 다른 부분 다른 쪽 방향으로 조금 피하면서 생존력을 늘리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죽었어요, 솔직히 영상에서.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궁극기 사용하는 건 크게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잘 쓰셨는데 근데 느린 부분이 좀 있었어요. 우리 편이 다 죽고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 메르시 궁을 너무 수비적으로 힐만 주려고 쓰지 마시고요. 궁극기를 약간 이니시용이라 그래서 공격할 때 공버프를 다 같이 받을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시는 건 더 좋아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렸고 요거 이상으로는 제가 볼 수 있는 게 많이 없었던 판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영상 보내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피드백 해드릴게요. 저는 부활한 곰돌이였고요. 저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